오늘 할로윈데이입니다. 시드니에서 학원 구경 가겠습니다. This is Jacaranda. Where are you going?
Here now.
Now?
Hi, I'm Lim.
웬디다.
That's
오.
Woman.
Wow! 오.
Oh my god, YouTube channel. Hi guys, how are you?
안녕하세요. 오늘 스티커 찍으셨네요.
오늘
뭐예요, 여기서 수업 안 들어가시고?
잠깐 나왔어요.
잠깐 나온 거예요?
미리 나왔어요. 미리 나왔어요.
아직 안 들어가신 것 같은데 수업을. 머리를 뭔가 했나?
잘랐어.
아, 블랙이야? 이제 온 거야?
So tired. 안녕하세요.
좀 화장 좀 했다.
오늘 할로윈.
Hello, happy Halloween.
Very handsome guy. But now
Still handsome. Still handsome.
Hello.
Curious.
아, 아니 뭐 그냥.
매직코예요.
우와, 우와, 누나 예쁜 거 있네. 우와,
우와,
우와.
아,
아, 음빠,
음빠, 음빠, 음빠. 적게 나오는데.
오, 잘 나오네. 내 거.
왜 고프로?
나 원래 있었어.
진짜? 브이로그야?
보여줄게요.
진짜 confused.
This is Yuri.
안녕하세요.
코아이 타투.
I'm skeleton입니다.
아, 연예인 된 기분이다. 어디 나오는 거예요? 어디 TV예요?
브이로그.
어디 방송국이에요, 이거?
어디
방송국이에요? 어디 방송국이에요? 저도 연예인 되는 거예요.
오펜무.
아.
Stussy pants.
My open Calvin Klein.
What's color?
Always black.
뭐야? Congratulations, Alex.
와.
와, 대박이다.
Thank you.
아, 마음에 든다.
Thank you, thank you. 좀 이따 볼게요. 지금 볼까?
Nice. See you.
잘가.
Bye, Alex. 재훈.
Sunscreen?
데오드란. 너 두 개야? 너 왜 두 개야?
Why are you?
이 친구 이름은 김현영, 영어 이름 웬디.
안녕하세요.
특징 1. 네.
I don't have a friend.
시드니 파티 decoration. Where is sticker? 스티커.
예. 감사합니다. Hello, say.
너무 착한 사람, 착한 사람, kind boy. Kind. Thank you.
He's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감사합니다. 바람둥이 아니에요. 오늘의 먹방 마라탕.
잘 먹겠습니다.
우리 그냥 시위하러 온 사람 아니야?
조심해야 돼.
빨간색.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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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파란색?
No. 저는 어디에도 아닙니다.
어디야? 미씨 졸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양팔 졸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r sunglass.
먹어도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다. 친구들 못 보니까 너무 아쉽네요.
끝이에요?
눈물이 이렇게 날 것 같아요.
재미없어요, 다시.
여러분들에게 밥을 해줄 수 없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진짜 아쉬워요. 저도 밥 먹고 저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점심 먹고 싶어요.
와, Hi.
앵그리버드.
진짜. 집에 간대?
이게 끝이네.
일찍.
별거 없네요. 개재밌노.
All good. 린, let's go 린. 린.
죽었노.
Let's go, let's go. 6 o'clock. Not go. 짜증내는데 약간 형.
아, 진짜 어린 놈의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가자.
그래, 오겠지.
응.
올 거야 아마.
Hello. 볼 수 있나 봐.
예.
카메라 주인. 오, 나 콜링이요.
야바이.
Happy Halloween.
Very 야바이.
Very 야바이.
안녕하세요. 성호의 우당탕탕 성호입니다.
You're drunk?
오늘은 친구들과 술을 마셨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취해 보입니다.
혼자 뭐해?
저 빼고 다 취한 것 같습니다. 큰일입니다. 유튜브에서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예.
씨발 새끼.
씨발 새끼. Have a nice day. Handsome guy.
No.
진짜 잘생겼네.
예준이 콩 먹어야 돼, 콩. 비타민.
성호 오늘도 힘들다.
잘했대.
잘했대.